바울이 오늘날 우리에게 보내는 편지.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아주 특별한 상상을 해보려 합니다. 만약 이천 년 전 복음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던 사도 바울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낸다면 그 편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십 세기 한 위대한 신앙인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빌어 써내려간 가상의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본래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쓰였지만 그 안에 담긴 경고와 권면, 그리고 위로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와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더 많은 영혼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나눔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크레타 섬에서 온 낡은 양피지에 쓰인 사도 바울의 음성을 상상하며 함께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자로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를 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빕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여, 나는 여러분에 대한 소식을 멀리서 전해들으며 오랫동안 여러분을 만나보기를 간절히 소망해왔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과학기술과 물질 문명 분야에서 이룩한 눈부시고 경이로운 발전에 대해 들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만든 비행기라는 것을 타고 지구 반대편을 하루 만에 오갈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런던에서 아침을 먹고 뉴욕에서 점심을 먹는 것이 가능한 시대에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과학적 천재성은 시공간의 제약을 무너뜨리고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또한 마치 하늘의 푸르름 속에 그 꼭대기를 씻으려는 듯 하늘을 찌르듯이 솟아오른 여러분의 거대한 건물들에 대해서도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위대한 의학기술은 과거에는 속수무책이었던 끔찍한 질병들을 정복하고 인간의 수명을 연장하여 더 큰 안정과 육체적 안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내가 살았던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결코 이룰 수 없었던 위대한 업적들입니다. 내가 석 달이 걸려 여행했던 길을 여러분은 단 하루 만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물질적인 진보에 있어서 참으로 멀리 그리고 높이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멀리서 여러분을 바라보며 한 가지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물질적 진보만큼이나 영적, 도덕적으로도 성장했습니까? 안타깝게도 제게는 여러분이 과학과 물질면에서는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영혼과 도덕의 영역에서는 오히려 퇴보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는 수단은 발전시켰지만 살아야 하는 목적은 잃어버린 듯합니다. 여러분의 지성은 도덕성을 앞질렀고 여러분의 문명은 문화를 앞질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물질의 영역에서는 높이 날아올랐지만 영적인 영역에서는 얼마나 깊어졌습니까? 여러분은 과학적 능력으로 온 세상을 하나의 이웃으로 만들었지만 도덕적, 영적 능력의 부재로 세상을 하나의 형제로 만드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다마스쿠스로 가던 길에서 나를 만나주셨던 바로 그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온 세상의 비행기와 마철로와 같은 수단을 다 얻는다 한들 영혼이라는 궁극적인 목적을 잃어버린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간절히 권면합니다. 부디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이 물질적인 발전을 따라잡을 수 있도록 힘쓰십시오. 또한 나는 비기독교적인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분투하는 여러분이 마주한 그 거대한 책임에 관하여 이야기해야겠습니다. 이것은 저 역시 비기독교적인 세상 속에서 살아야 했기에 잘 알고 있는 과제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기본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여러분 중에는 심지어 교회 안에 있는 이들 중에서도 자신의 궁극적인 충성을 세상의 방식에 바치는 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사회적으로 인정받기를 원하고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세상의 가치관에 자신을 맞추어 살아갑니다.
그들은 모두가 다 그렇게 하니까 괜찮을 거야라는 안일한 철학에 기대어 살아갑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시대의 옳음이란 다수의 의견을 묻는 여론조사와 다를 바 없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로마 교회에 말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은 이중 국적을 가진 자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땅의 시민인 동시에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여러분은 시간 속에서 살지만 동시에 영원 속에 속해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시간이라는 식민지에 살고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모든 명령은 영원이라는 본국으로부터 와야 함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궁극적인 충성은 정부나 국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 편에 서기 위해 세상의 권력에 맞서 목소리를 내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부디 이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보니 여러분의 시대는 부적응이라는 말을 매우 부정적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세상에 잘 적응하기를 원하지 부적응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듯합니다. 하지만 만일 여러분이 진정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감히 부적응자가 되라고 요청하고 싶습니다. 저 바울은 결코 타협하거나 적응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여러분 또한 그러하기를 바랍니다. 전쟁에 놀랍도록 잘 적응해버린 이 시대에 부디 부적응자가 되십시오. 제국주의와 식민주의에 무감각해진 시대에 부적응자가 되십시오. 증오와 악의에 익숙해진 시대에 부적응자가 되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간청하는 것은 거룩한 부적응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경제체제에 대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를 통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를 세웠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생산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훌륭한 일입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부와 풍요를 잘못 사용할 위험 말입니다. 나는 경제학자가 아니기에 경제적인 관점에서 여러분의 시스템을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도덕적인 관점에서 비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돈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될 수 있으며 돈이 사람을 극단적인 물질주의의 삶으로 이끌 수 있다고 믿습니다.
너무나 많은 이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에 더 몰두하는 현실이 저를 염려하게 합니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여러분 사회의 극소수가 부의 절반 이상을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어찌하여 여러분은 다수로부터 필수품을 빼앗아 소수에게 사치품을 안겨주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의 부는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힘으로 이 땅에서 가난을 몰아내고 인류 전체의 삶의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부를 인류가 마땅히 도달해야 할 고귀한 목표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디 그 힘을 선하게 사용하십시오. 이제 교회에 대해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내가 과거에도 여러 번 말했듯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리스도의 몸 안에는 어떠한 분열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여러분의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저를 매우 근심하게 합니다. 들리는 바로는 개신교 안에만 수백 개의 교파가 존재하며 비극은 단순히 교파가 많다는 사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교파가 마치 자신들만이 유일한 진리를 소유한 것처럼 서로 경쟁하고 반목하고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이 좁디좁은 교파주의가 교회의 하나됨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침례교도도, 감리교도도, 장로교도도 아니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떤 교단보다 크신 분입니다. 이 모든 분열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비단 개신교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교회는 영적인 오만함에 빠져 마치 자신들만이 유일한 진리를 가졌다고 주장하며 다른 교회와의 협력을 거부합니다. 지상의 어떤 피조물도 무오류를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태도야말로 그리스도의 몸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는 분열도 불화도 있을 수 없습니다. 더욱 저를 슬프게 하는 것은 여러분의 교회 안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차별의 벽입니다. 주일 아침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는 동쪽도 서쪽도 없다라고 찬양을 부르는 그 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사회에서 가장 분리된 시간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비극적입니까? 세상의 운동 경기장이나 술집보다도 교회 안에 더 많은 분리와 차별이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혹자는 성경을 근거로 차별을 정당화하려 한다고 들었습니다. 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신성모독이며 기독교 신앙이 지지하는 모든 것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여러분의 교회와 사회 안에 있는 모든 종류의 차별이라는 악을 뿌리 뽑으십시오. 그것은 위험한 악이며 인류가 온전한 성숙에 이르기 위해 반드시 이 땅에서 쓸어버려야 할 죄악입니다. 결코 그것과 타협하거나 장난치지 마십시오. 이 악과 싸우는 여러분에게 한마디 덧붙이고 싶습니다. 부디 언제나 기독교적인 방법과 기독교적인 무기로 싸우십시오. 결코 쓰라린 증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항상 지혜로운 절제와 차분한 이성으로 나아가되 오직 사랑이라는 무기만을 사용하십시오. 어떤 사람도 여러분을 미워할 만큼 낮은 수준으로 끌어내리게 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억압하는 자를 깊이 들여다보아 그의 안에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십시오. 비록 희미한 불꽃일지라도 사랑으로 계속해서 다가간다면 언젠가는 활활 타오르는 불길로 피어날 수 있습니다. 억압하는 자와 싸울 때 그를 패배시키거나 굴욕을 주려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를 돕고 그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싸우고 있음을 알게 하십시오. 차별이라는 곪아 터진 상처는 억압받는 자뿐만 아니라 억압하는 자의 영혼 또한 병들게 함을 기억하십시오. 이 싸움의 길에서 여러분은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때로는 감옥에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 역시 복음을 위해 수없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때로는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의 자녀들을 영원한 정신적 죽음의 삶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누군가가 육체적 죽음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그보다 더 명예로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진리와 의를 위해 일어설 때 결코 절망하지 마십시오. 저 역시 예루살렘에서 이단으로 몰렸고 데살로니가에서 매를 맞았고 에베소에서 폭도들에게 둘러싸였으며 빌립보에서 옥에 갇혔습니다. 멜리데 섬에서는 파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전히 나아가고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희망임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해지는 것이나 고통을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떤 상황이 닥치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부디 이 음성을 듣고 따르십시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하고 싶습니다. 내가 고린도 교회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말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나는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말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여러분이 모든 비밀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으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또 여러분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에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위대한 지식의 탑을 쌓아 박사학위를 수없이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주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으며 세상에서 가장 오래 지속되는 힘은 바로 사랑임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저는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떠나기 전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더 말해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사랑과 도덕, 그리고 고귀한 삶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종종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하지만 자주 실패하고 넘어진다는 것을 압니다. 때로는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노력하면 할수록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집단적으로나 비극적인 죄의 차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선을 행하고 싶지만 악을 행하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저처럼 이렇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렇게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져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낄 때 바로 그 지점에서 저는 다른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영원으로부터 시간 속으로 뻗어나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의 손길을 보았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는 더욱 넘쳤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손을 뻗으십시오. 여러분이 충분히 멀리 손을 뻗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야말로 여러분을 절망의 피로에서 희망의 활력으로, 슬픔의 한밤중에서 기쁨의 새벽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작별 인사를 해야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땅에서 다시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 속에서 다시 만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거룩한 교제가 오늘과 내일, 그리고 영원토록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편지는 끝났습니다. 이제 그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가상의 편지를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물질적 풍요 속에서 영적인 빈곤을 느끼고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던 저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세상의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거룩한 부적응자가 되게 하시고 교회 안의 모든 분열과 차별의 담을 허물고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오직 우리를 절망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